안녕하세요. 영어 알려드린 아재, 아재꺼꺼입니다. 영어에는 기본 동사라는 게 있는데요. 예를 들어 go, come, do, get, have, ask 등이 있는데요. 이 중에 come 그리고 do는 우리가 아는 뜻 외에도 야한 뜻을 가진 동사라는 걸 아시나요? 궁금하시면 영상 끝까지 봐주시고요. 좋아요, 구독 부탁드립니다. Come은 오다라는 뜻을 가지고 있는데요. 또는 누가 부를 때 네, 가요, 가고 있습니다 라고 할 때 I'm coming 이라고 하죠. 그런데 come이 야한 뜻으로 쓰게 되면 사정하다라는 뜻이 됩니다. 상황에 따라 특히 약간 무흐한 상황에서 누군가 I'm coming 이라고 하면 내가 온다, 가고 있다가 아니라 곧 사정한다 라는 뜻이 됩니다. Do는 기본적으로 뭐뭐뭐 한다 라는 뜻이지만 의문문, 부정문 또는 강조할 경우 보통 많이 쓰는데요. 하지만 이 do 다음에 사람이 나오면 많은 경우 야한 뜻을 갖게 됩니다. 예를 들어 I will do her 라고 하면 나는 그녀랑 할 거다 라는 뜻이 됩니다. 그럼 이상 영어 알려드린 아재, 아재꺼꺼였습니다. 항상 건강 행복하시고요. 좋아요, 구독 부탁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